예, 안녕하세요. 아, 이곳은 제가 아침마다 산책을 하는 제가 살고 있는 뒷산입니다. 이곳을 산책을 하면서 저는 몇 가지 일을 다 합니다. 아, 우선은 사진을, 이 다니며 사진을 촬영하고요. 두 번째는 발성연습을 해요. 발성연습. 혹시 이제 아마추어로서 연극을 할 경우에 그 대사를 이곳에서 큰 소리로 아, 외우고 낭독해 보는 거고, 또 다른 자제분의 주례를 부탁받았을 때 그 주례사를 준비해서 이곳에서 한번 연습을 해보는 이런 것들을 하고 있어요. 어떻게 보면은 아침 산책길이지만 저에게 있어서는 일석삼조 그런 형태가 되겠죠. 일석삼조의 형태가 되겠죠. 일석삼조. 예, 그죠? 아, 이 자연 속에서 운동도 이렇게 하고 또 심호흡도 하고, 그죠? 아, 오늘 정말 태양이 아주 좋습니다. 봄철이냐 미세먼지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. 이런 곳에서 저는 이제 이곳에서 아, 발성 연습을 하게 됩니다. <laughs> 아, 오, 오, 에, 에, 카, 하, 하, 하. 발성 연습은 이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가능하면 아, 물론 이 옆에 늘 늘 있는 사람들은 하는데 지금 이 어깨나 다 이렇게 그 상태로 해야 잘 숨을 쉬면서 소리를 내면서 내 멘탈이 아직도 많이 제가 간혹 가다 보면은 자신의 목이나 팔 를 자꾸 연습을 해서 풀어가는 상태입니다. 며칠 전에 합창을 하는 사람을 만났는데 그분의 얘기가 음치를, 에, 음치를 고치는 방법 중에 하나로 그 사람에게 크게 노래를 하게 한답니다. 크게. 보통 우리가 이제 음치들은 그 노래하는 것 자체가, 저도 음치입니다만은 노래하는 것 자체가 소리가 나오지 않아요. 가능한 한 아, 음치 또 박자와 박자와 여러 가지가 틀려서 크게 노래를 해보는 것이 음치를 탈출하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